여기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가끔 디자인도 하면서 게스트하우스도 운영하며 소품샵도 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그녀에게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는다고 합니다. 본업이 뭐예요? 좋아하는 것들을 조금씩 다 경험하고 그 안에서 다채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스스로를 가장 나다운 모습이라고 말하는 한 작가의 이야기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글 쓰는 백수, 백수라이터 코벙입니다. 글 읽는 밤, 그 서른세 번째 밤의 주인공은 어른과 아이 사이에서 외줄타기를 하며 어제보다는 조금 더 빛나는 오늘을 보내기 위해 노력하는 엔잡러 김영지 작가님입니다. 김영지 작가님께서는 아직 어려서 그렇습니다 라는 필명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브런치에서 활동해오고 계시는데요. 작가님께서는 어려서부터 다분했던 엔잡러의 기질 때문에 어른들에게 항상 너가 어려서 그렇게 겁이 없다는 말을 듣고 자라셨대요. 어릴 땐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어른들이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속상하기만 했는데 지금은 어리다는 핑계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현실과 로망 사이에 줄다리기를 이어나가는 삶을 즐기고 있고 이러한 이야기를 글로 엮어서 브런치에 연재 중이시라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글 역시 그러한 작가님의 삶의 모습이 뚜렷이 드러나는 글인데요. 과연 김영지 작가님께서는 어떠한 이유로 엔잡러의 삶을 살게 되셨을까요? 그리고 그 수많은 도전과 경험의 시간은 작가님에게 어떤 의미가 되어주었을까요? 지금 바로 글 읽는 밤 이 부에서 확인해 보시죠.